네, 안녕하세요. 프로듀서 TENZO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한 30곡 좀 넘게 발표했던 것 같아요. 비결은 아니고요. 저희 PAPERMAKER라는 그 뮤직 퍼블리싱 팀이 있어요. 근데 혼자서 제가 다 만들진 않았고요. 거기서 소속되어 있는 저희 작곡가분들하고 같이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것 같아요. 사실상 혼자서 할 수 있는 수치는 아니라서 그래서 가능했던 것 같아요. 불가능하지 않죠. 독학은 할 수 있는데 그 독학도 좀 똑똑하게 해야 할 것 같아요. 혼자서 했을 때 불편한 점, 그러니까 피드백을 받을 수 없다는 거죠. 자기가 만들었던 음악들에 대해서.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다양하게 알아볼 수 있잖아요. 먼저 시작했던 선배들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배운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시간이 조금 단축이 되겠죠? 차별점은 송캠프라는 프로젝트인 것 같아요. 실제적으로 뛰고 있는 작곡가분들이나 해외 작곡가분들이나 활동하고 있는 작가분들끼리 모여서 작업을 같이 하는 거예요. 그런 걸 옆에서 같이 경험해보지 않으면 어떻게 곡이 탄생하는지까지 그 과정을 지켜보기가 힘들잖아요. 그런 프로젝트에 참여를 할 수 있다는 게 더메이커스의 차별점이 아닌가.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. 예전에 작업을 할 때 곡을 만들다 보면 사실 막히는 경우가 많잖아요. 막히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막혔을 때 포기하지 않고 완성하는 거. 뭐가 됐든 일단 스타트를 했으면 완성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사실 혼자서 음악을 만드는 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. 혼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, 음악은 정답이 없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더메이커스에 오셔서 열심히 재밌게 즐기면서 같이 협업도 하고 같이 작업도 하고 그런 기회가 더메이커스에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